요즘 뉴스 보면 일론 머스크, 이 한 사람의 이름이 하루가 멀다 하고 튀어나오잖아요. 테슬라, 스페이스X, 그리고 최근에는 xAI까지 그의 이름이 붙은 기업들은 항상 핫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예요. 바로 테슬라는 큰 하락을 겪고 있고 반대로 스페이스X와 xAI는 급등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냐 싶겠죠? 사실 엄청나게 변화무쌍한 머스크의 기업들, 그 속에 숨겨진 이야기가 꽤 흥미롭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테슬라 이야기부터 해볼까요? 2025년 3월, 현재 테슬라 주가는 다시 한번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테슬라는 전기차 시장의 혁명을 만들어낸 회사라 여전히 상징성은 대단하지만 최근 몇 년간 상승세가 약간 주춤해졌어요. 새로운 전기차 경쟁사들이 너무 강력하게 치고 올라오고 있고 특히 중국과 일본의 전기차 브랜드가 더 저렴한 가격과 뛰어난 성능으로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있는 상황이죠. 거기에 인플레이션 문제와 금리 상승이 맞물려 테슬라 구매층의 비용 부담이 커지다 보니 판매량이 예전만큼 폭발적이지 못한 거예요. 이건 명백히 테슬라의 수익성에 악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테슬라가 좀 더 혁신적인 뭔가를 내놔야 한다는 압박감이 커지고 있어요. 그런데 정반대로 xAI와 스페이스X 쪽은 엄청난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xAI는 일론 머스크가 야심차게 시작한 인공지능 연구 및 개발 기업인데 이 회사는 최근 GPT-4를 뛰어넘는 새로운 AI 언어 모델 XPT를 발표하며 전 세계 IT 업계를 뒤흔들고 있어요. 이 기술은 단순한 채팅이나 문서 작성뿐만 아니라 의료, 연구, 금융 등 다양한 분야에 혁신을 가져다줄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GPT-4나 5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복잡한 문제를 풀어내는 능력을 종종 시연하며 시장에 엄청난 관심을 끌고 있죠. 특히 기업들은 기존 AI 기술보다 훨씬 효율적이고 정확한 xAI의 시스템으로 업무를 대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xAI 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이유죠. 그리고 스페이스X는 어떨까요? 스페이스X는 이미 세계에서 가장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우주 탐사 회사라는 건 다들 알잖아요. 그런데 최근 스페이스X가 달 탐사 프로젝트에서 놀라운 성공을 거뒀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사람을 싣고 달에 착륙해 기지를 세우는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이는 단순히 과학적인 업적에 그치지 않고 우주 자원을 상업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줄 수 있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달의 특수 자원을 채굴해 새로운 에너지원으로 활용할 방안이 구체적으로 논의되고 있죠. 이런 소식이 투자자들에게 얼마나 매력적으로 다가오겠어요?
여기에 각국의 정부마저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고 하니 스페이스X는 말 그대로 현재 금상첨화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상황이에요. 스페이스X는 이미 우주항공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에 상업적 가능성까지 더해지니 투자자들의 관심이 폭발적일 수밖에요. 특히 10년 내에 화성에 정착지를 조성하겠다는 야심찬 목표도 꾸준히 추진 중이고 단순한 로켓 발사 회사가 아니라 인류의 미래를 개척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 연일 스페이스X의 가치와 주가는 날아오르고 있는 거죠. 이 모든 것이 일론 머스크라는 한 사람 아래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도 놀랍지 않나요? 테슬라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해서 그의 입지가 흔들리진 않을 것 같아요. xAI와 스페이스X의 성공은 그의 비전이 단순한 아이디어에 그치지 않고 실질적 결과로 이어졌다는 증거니까요. 물론 테슬라의 상황도 앞으로 어떤 혁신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반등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기업마다 희비가 갈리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머스크의 영향력은 여전히 건재한 것 같아요. 그럼 정리해볼게요. 테슬라는 현재 경쟁이 심화된 전기차 시장과 경제적 압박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여전히 혁신의 가능성을 지닌 강력한 브랜드입니다. 반면 xAI는 차세대 AI 기술로 주목받으며 의료, 금융, 연구 등 다양한 산업을 혁신하고 있고 스페이스X는 달 탐사와 우주 상업화의 성공으로 새로운 가능성을 열며 큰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기업들은 각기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지만 그의 비전과 리더십이 여전히 모든 변화의 중심에 있다는 점은 의심의 여지가 없죠. 테슬라가 앞으로 어떤 혁신을 선보일지, 그리고 xAI와 스페이스X가 더 큰 성공을 만들어낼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